미니언즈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왕 초콜릿을 먹어볼 거예요. 시작해볼게요. 자, 미니언즈 여러분, 이거는 대왕 초콜릿입니다. 이제 떼볼게요. 자, 이렇게 뜯으면, 자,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, 잠깐만요. 왜 이렇게 많이 합니까? 잠깐만요. 이거.
개, 네 개.
자, 이제 이 개봉 박두를 할 겁니다. 자, 개봉할 겁니다. 자, 두근두근 두근두근. 으악! 여기에 호이. 오! 와우. 여기 초콜릿이 안에 있어요. 금봉지로 돼 있어요. 금봉지. 자, 어떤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,
됐어, 됐어. 다 뜯으면 안 되지.
초콜릿 냄새가 나네요. 자, 이렇게 생겼고요.
먹어봐.
먹어볼게요. 맛은 다크 초콜릿 맛입니다. 다크 초콜릿 맛 세상에 좋은 맛이에요. 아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자, 영어로 된 거 보이나요? 안 보이면 실제로 사서 먹어봐요. 진짜 맛있을 거예요. 다크다크. 오.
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다크한 맛. 다크 초콜릿 맛 나네요. 호, 오. 와! 다크, 다크. 다크, 다크. 다크, 다크한 초콜릿 맛. 맛! 친구들 궁금하면은 이거 사서 또 먹어보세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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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맛입니까? 응. 맛있대요. 이거를 팍 뜯어가지고, 어머, 왜 자꾸 그거 합니까? 웃기네요. 다크다크한 맛. 자, 오늘은 초콜릿 먹방을 해봤는데요. 재밌었나요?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